노스웨스트로 와봐요. 우리 얘네 인게이지 받고 쭉 들어가서 볼게요. 노스웨스트로. 에브리 다디핀 준비하고 디핀 믿고 들어갈 거예요. 노스웨스트 쭉 진입. 디핀 믿어. 디펜 믿어. 노스웨스트로. 디펜. 한번다 들어오는 거 조심. 레지버, 레지버, 에브리 노스웨스트 카우팅 해봐. 고, 쓰리, 투, 원, 지나가, 지나가, 지나가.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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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에브리 뿜뿜, 뿜뿜 해봐. 뿜뿜 해봐. 풀푸시풀푸시풀푸시푸핀 레이드하고 풀푸시 이번 턴에 데몬 없어요? 쏴줘 아줘네 쏴줘요 쏴줘 쏴레드 로바이스 로바이아 로바이스 이스이스바네풀로도 3총 레비 사이드 퀴즈 고다 들어온다 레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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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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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레디드 나이스 디빙게이지 파이포 쓰리 투원 지금 마고 마나마 이거 마무리 마무리에 마무리에 끝단 마무리 끝단 마무리 디펜 레디하고 오디스트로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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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요, 밀어요 밀어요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일쿨 일쿨 렐루... 15초 일쿨 15. 도넛에 데몬 있어요 깊게 쭉. 봐도 돼요? 아쭉 깊어요. 우리 우리 힐존 밀존... 깊어요. 에브리 서브 디스트로 커브. 얼른 고 디펜 디펜 레디. 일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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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. 요거 끄는 걸로 볼게요. 인사이드 인사이드. 인사이드, 살로인 게이지 인사이드, 살로인 게이 4, 3, 2, 1, 리투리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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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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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마리, 마리, 터졌다 다터리다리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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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스트풀푸마에브리풀푸나에브리풀리마풀푸리야풀푸리야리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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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리스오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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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마리, 리리 그 k a y 오케이 에브리 사우 u 디 a 게이지 v e n 디 a 게이지 is also TV is the five, f o u 몬 t h r 몬 e 몬 w o one, Timba, t 리 m b a Timba, t 우리 b a Timba, t i 네 b a t 풀 m b a Tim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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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 b a t i 너랑는다 따줘, 다 따줘, 다 따줘, 다줘다따니다다 따줘, 다 따줘, 다잡줘다다잡줘다 이거 공유하다서잡다요줘리들어가 따줘, 고 여기 여기 3마리. 줘다 여기 다 따줘, 다 따줘, 다 따줘, 다 따줘, 우리줘다 다다 따줘, 다 따줘, 리그룹. 리그줘다 따줘, 리그룹, 다그룹 리그룹. 다한 스킬 따줘, 다다따다 따줘, 다따로리그